자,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코인은 디센트럴랜드를 가지고 왔습니다. 최근에 이제 여러 가지 부분들이 시장에 안 좋은 영향들을 주면서 디센트럴랜드 역시 거기에 완전히 피해가진 못했는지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음봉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. 근데 어제 되게 많이 폭락이 일어났는데도 불구하고 양봉이 나온 자리가 또 보여진단 말입니다. 요거 생각을 해봤을 때 지금 고래 중에 누군가가 야, 이거 지금 남들 싸게 팔았을 때 여기서 매집을 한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, 자, 현재 나와 있는 호재는 무엇이고 지금 차트를 어떻게 봐야 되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제일 먼저 이 디센트럴랜드 같은 경우에는 메타버스 쪽이죠. 그 중에서도 가장 선두주자 중에 하나로 꼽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관련된 호재가 하나 있습니다. 그게 뭐냐 하면 한국 쪽을 기반이긴 한데 블록체인과 NFT 경제 기반을 다진 이 메타버스 시대라는 메타버스 엑스포가 15일에 개막을 한다라고 합니다. 당장 내일이죠. 특히나 이야기를 하는 걸 보면은 19년에 대략 한 50조 정도 되는 시장이 30년에는 100조 이상, 150조 이상의 시장으로 증가를 할 것이다 라는, 다시 1000조, 1500조 이상의 시장으로 30배 이상 증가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이 메타버스가 미래다라는 의견을 보여주고 있는데 정부 지원 이야기 같은 말들이 하나씩 나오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거든요. 근데 이게 디센트럴랜드랑 뭔 상관이냐? 여기에 참가하는 닉플레이스라는 회사가 있는데 여기가 디센트럴랜드에 부동산을 구입한다라고 하고 있네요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관련 테마 쪽으로 한국이랑도 무언가가 엮인 게 있는데 이게 주목도를 상승시킬 만한 이슈다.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. 이게 직접적인 매출의 증가에 큰 영향을 안 줄 수도 있어도 여러분들 아시잖아요. 테마라는 게 이렇게 엮이다 보면은 한도 끝도 없이 엮이면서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진다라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차트를 봤을 때 야, 이거 거래량 어제 시장이 개판이 났는데도 불구하고 누군가가 매집을 하면서 모아가는 모습 확인을 할 수가 있죠. 그러면서 이렇게 쌍바닥 보여지고요. 21선 돌파하면은 와우, 61선까지 한 번에 갈 수 있는 흐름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다만 지지라인 떨어진다라고 했을 때 여기까지 빠지는 모습 감안하시면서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만약에 여기 이탈 없이 이 위에서 움직이면서 21선 돌파한다? 그러면 시작이 61선이지 그 다음 이 위쪽까지도 한번 노려보시면 좋겠네요. 자, 전략은 이렇게 한번 짜보셨으면 좋겠고요. 자, 일단 디센트럴랜드 나쁜 얘기 나오는 거 없으니까 긍정적으로 생각하시길 바라면서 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